네, 안녕하세요. 2025년 9월 9일 새경찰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뤄볼 내용은 행정절차법이죠. 우리 행정절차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행정절차에 관한 일반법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공무원이 되셔가지고 각종 행정작용들, 행정처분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은 행정처분, 뭐 면허 취소나 면허 정지와 같은 그런 행정처분을 할 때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이 행정절차법에 따른 절차에 따라서 그냥 뭐 아무렇게나 면허 취소 정처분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법에서 정하는 절차에 따라서 그러한 행정작용을 해야 된다. 네, 그런 행정 절차에 관한 일반적인 내용들을 규정하고 있는 법률이 바로 행정의 절차에 관한 법, 행정절차법입니다. 주로 담고 있는 내용은요, 특히 국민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침익 절차에 있어서 거쳐야 되는 처분, 뭐 사전 통지라든지 그 다음에 의견 청취 절차, 특히 의견 청취 절차가 중요하죠. 잘 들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면허 취소나 정처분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고 국민들한테 면허 취소할 예정입니다. 면허 정지할 예정입니다. 그와 같이 미리 알려주고 그 다음에 알림을 받은 국민으로부터 본처분하기 전에 잘 들어보라. 무엇을 통해서? 의견 청취를 통해서. 그럼 의견 청취는 뭔데? 바로 청문 공청의 의견 제출이죠. 네, 그와 같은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이 바로 행정절차법인데, 사실 오늘 우리가 행정절차법에서 공부할 내용은 그런 내용 공부하기 전에, 그러면은 공무원이 하는 모든 행정작용에 대해서는 전부 다 행정절차법에 적용되어야 하느냐? 네, 그와 같은 행정절차법의 적용 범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행정절차에 대해서는요, 다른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행정절차법을 적용한다라고 해가지고 행정절차법이 행정절차에 관한 일반법이 딱 선언되어 있습니다. 다른 법에서 다른 얘기 안 하고 있으면은 행정절차법 적용시키라는 얘기죠. 네, 다만 여기서 이제 예외가 있죠. 우선 첫 번째입니다. 행정절차라고 하는 것이 그 모든 행정작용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행정절차라고 하는 것은 모든 행정절차는 아니고요. 처분, 신고, 확약, 법 위반 사실의 공표, 행정계획, 입법예고, 행정예고, 행정지도 등등의 절차를 얘기합니다. 자, 모든 행정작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일반적인 행정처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민의 신고라든지 여러분들 국민에 대해서 뭔가 약속을 하는 확약이라든지 국민들이 법 위반 사실을 했음을 널리 알리는 법 위반 사실의 공표라든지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는 행정계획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리미리 알려주는 입법 예고 또는 행정예고라든지 행정지도, 요런 행정작용들을 행정절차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행정작용이 아니에요. 다만 거의 대부분이긴 하죠. 자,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행정절차, 이걸 외우는 것이 조금 좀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이제 우리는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것들, 출제하시는 분들이 속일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 그렇습니다. 조사까지 해가면서 계약은 안 한다. 요거 하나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지금 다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행정작용들은 행정 절차가 맞구나. 네, 그렇게 일단 기억을 하시되, 그럴 것 같은데 아닌 것들이 조사와 계약입니다. 즉 행정조사와 그 다음에 공법상 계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살짝 집어넣어가지고 틀린 지문 만들 법하죠. 행정조사의 절차, 공법상 계약의 절차, 요런 것들은 행정 절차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요거 딱 틀리도록 만들기 좋은 내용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걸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조사까지 해가면서 계약 안 한다. 공무원인 내가 국민들과 공법상 계약 안 한다. 뭐 하면서 조사까지 해가면서 계약 안 한다. 없다. 네. 행정 절차가 아닌 것, 행정조사와 공법상 계약이다. 그걸 좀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일반적인 행정 절차가 뭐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아예 행정절차법이 조문이 달라집니다. 별도의 조문을 통해서 아예 행정절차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행정절차법의 적용 배제 영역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다른 헌법기관과 관련되어 있는 작용들입니다. 어디까지나 행정절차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원칙적으로 행정부 공무원들이 행정처분 등등을 할 때 거쳐야 할 절차예요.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행정부 공무원만 있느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에도 뭐 국회의원들 제외하고라도 국회직 시험을 통해서 들어가는 국회 공무원들이 있고, 법원에도 법원직 공무원 통해서 들어가는 법원직 공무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선거관리위원회에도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른 헌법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다른 헌법기관이 뭔데? 우리 행정부 말고 다른 헌법기관은 항상 반복됩니다. 이거 지금 하나 기억되시면 앞으로 유용하게 써먹으실 거예요. 다른 헌법기관이라 함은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요 네 가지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합니다. 행정부가 아닌 다른 헌법기관. 원래 입법, 행정, 사법으로 나누지 않습니까? 근데 행정부 빼면 입법기관과 사법기관 두 개 남죠. 그리고 제4의 권력분립기관인 헌법재판소와 선거관리위원회. 그러니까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게 지금 다른 헌법기관입니다. 즉 다른 헌법기관들의 어떤 그 국가작용 같은 경우에는 행정절차법이 적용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들 하나 묶어 놓은 겁니다. 자, 국회 의결 동의 승인사항이라거나 법원의 재판이나 집행사항이라거나 헌법재판소의 심판사항이라거나 선거관리위원회 의결사항이라거나, 자, 요렇게 일단 네 가지는 빠져요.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는 행정절차법 적용 대상에서 빠져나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 작용은 빠져나간다. 행정절차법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건 알겠는데 하나 주의할 게 있습니다. 바로 감사원입니다. 감사원. 감사원 같은 경우에는요, 형식적으로는 대통령 소속이 맞습니다. 우리 헌법전 우리 살펴봐도요, 이 감사원이라고 하는 기관은 형식적으로는 제4장 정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행정부 안에 들어가 있다고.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볼 때는 감사원의 어떤 작용은 행정작용이 맞다라고 볼 여지가 있는데, 감사원은 좀 특수하죠. 다른 행정각부하고는 좀 다릅니다. 감사원이라고 하는 저 헌법기관은요, 다른 행정각부하고는 다르게 업무의 독립성, 독자성이 아주 강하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오늘 지문으로 따라 살펴볼 건데요. 따라서 감사원 같은 경우에는 행정부 취급 안 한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감사원, 감사위원회 결정사항에 대해서는 다른 헌법기관의 국가작용으로 봐가지고 행정절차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끝났네요. 그럼 다른 헌법기관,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 플러스 형식적으로 감사원은 다른 헌법기관이 아니라 우리 행정부 소속인 것처럼 보이지만, 왜 대통령 소속이라고 되어 있거든. 그렇게 보이지만 요 감사원은 그 특수성 때문에 그 작업에, 그 업무의 독립성이 강하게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감사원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다른 헌법기관 취급한다라는 거. 그럼 끝났죠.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 플러스 감사원의 각종 작용들까지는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항목입니다. 행정절차법 적용이 배제된 영역에서 첫 번째, 다른 헌법기관의 작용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다른 특별한 법률이 마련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자, 형사, 행형, 보안처분. 우선 형사작용 같은 경우, 형사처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형사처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따로 열심히 공부하시는 형사소송법이 있지 않습니까? 행정절차법에 따라서 뭐 사전 통지해주고 의견 청취한 다음에 어떤 불이익 처분하는 게 아니라 형사처분 같은 경우에는 형사소송법이라고 하는 절차에 따라서 경찰이 수사하고 검사가 기소하고, 자, 이거 앞으로 이게 어떻게 공소청으로 바뀐다라고 하는데 내년에 큰일 났네요, 진짜. 아무튼 어쨌든 지금까지 기준으로 하면은 경찰이 수사하고 검사가 기소하고 형사 판사님들이 재판함으로써 형사처벌이 나오죠. 그와 같이 형사의 경우에는 형사소송법, 행형의 경우에는 형집행 얘기하는 겁니다. 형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그 다음에 보안관찰 처분과 같이 보안처분의 경우에는 보안관찰법에 의해서, 즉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다른 특별법에 의해서 어떤 불이익한 처분이 나오니까 이런 경우에는 굳이 행정절차법을 적용할 필요가 없는 경우요. 형사, 행령, 보안처분. 그리고 행정심판과 같은 불복 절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행정심판위원회의 재결 역시도 특수한 행정작용으로서 행정작용이라고 행정처분의 볼 여지가 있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일반적인 행정처분하고는 달리 행정심판위원회 재결은 좀 사실 재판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행정심판법이라고 하는 별도의 특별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리하면 다른 특별한 절차 관련 부분 정리하면 형사처분, 그 다음에 형집행, 보안처분, 그 다음에 행정심판 요런 것들은 행정절차법과 같은 일반법이 아닌 다른 별도의 특별법이 존재하고 있으므로 굳이 행정절차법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네, 그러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건 뭐 뻔한 얘기죠. 국가안전보장, 국방외교 통일과 관련된 사항 요런 것들 아주 저희 국민들이 오히려 알아선 좀 안 되는 내용, 아는 것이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국가안전보장이라거나 국방외교 통일 관련된 사항, 뭐 대한민국이 어떤 뭐 전투기를 도입하려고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미리 국민한테 알려주고 의견 청취하는 것이 요건 좀 바람직하지 않은 걸 넘어서 좀 부적절하지 않습니까? 미리 알려주는 거, 뭐 하여튼 뭐 그런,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이제 행정절차 적용 대상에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오늘 문제 딱 나온 부분이죠. 성질상 부적절한 경우. 자, 요거는 일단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행정절차법은요, 일반 국민들에 대한 관계입니다. 일반 국민들에 대해서 일반적인 행정처분, 뭐 면허 취소, 면허 정지 이런 거 하려고 할 때 국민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라 라는 내용이 행정절차법이 규정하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그런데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아니라 특정한 영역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떤 작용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일반 통치권, 일반 권력관계가 아니라 특별 통치권, 특별 권력관계에 기초해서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일반법인 행정절차법을 적용하는 것이 부적절할 수가 있어요. 그게 병역법상 징집처분이라거나 아니면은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처분입니다. 자, 요 부분이 제가 볼 때는 특히 시험에 나오기에 딱 좋아 보이는데요.
특히 요 마지막 판례하고 관련해가지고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세 가지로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원칙, 첫 번째 원칙을 기억해 주시죠. 원칙. 우리 행정절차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공무원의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징계와 그 밖의 처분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걸 첫 번째 기억해야 됩니다. 일단 요거는 미리 설명드린 내용이죠. 왜? 일반 권력관계, 일반 통치권이 아니라 특별 권력관계, 특별 통치권에 근거한 작용이 바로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징계와 그 밖의 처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첫 번째 기억해둬야 할 내용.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합니다. 네, 요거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해요. 왜? 특별 권력관계 때문에. 요거 일단 첫 번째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가 판례입니다. 자, 다만 이제 판례 내용이에요. 방금 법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 처분의 경우에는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 그랬습니다. 법에는, 행정절차법에는 딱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럼 그걸로 끝 아닌가? 네. 두 번째, 세 번째 기억 포인트가 여기서 나옵니다. 우리 판례는 단순히 그렇게 안 봐요. 단순하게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 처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해. 왜? 특별 권력관계니까. 요렇게 판례도 똑같이 봐주면 좋겠는데 우리 판례는 요거를 그대로는 안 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판례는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처분이라고 하더라도 행정절차법이 전면 적용 배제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 판례가 보고 있는 것이 두 번째 기억 포인트입니다. 자, 행정절차법은 적용 안 해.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 처분은 이거는 특별 권력관계니까 우리 행정절차법은 적용하지 아니한다라고 딱 규정합니다. 다만 판례는 아니야, 전면 적용 배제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처분이라도 행정절차법 적용이 전면 배제는 아니고 성질상 행정절차법을 적용하기 곤란하거나 이미 행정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거친 부분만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기억 포인트예요. 자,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왜? 우리 판례가 행정절차법의 명문 규정을 좀 비틀고 있거든요, 지금. 행정절차법은 공무원들의 징계 처분에 대해서는 적용 안 한다라고 써있지만 행정절차법은 전면 적용 배제는 아니고 성질상 거치기 곤란하거나 이미 행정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거친 부분에 한해서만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비틀고 있어요. 자, 그럼 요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게 지금 취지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 물론 특별 권력관계 적용 대상이 되는 조직 안의 일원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반 국민의 신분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으로서 직장에 출근해서 일할 때는 특별 권력관계에 속하는 경찰 공무원이지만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나도 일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본권 누릴 수 있거든. 행정절차법에서 적용하는 여러 가지 절차적 기본권을 누릴 수 있거든. 그래도 뭐 서로 다른 사람입니까? 일할 때 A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B가 돼버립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 일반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도 일반 국민으로서의 지위가 있다라는 그런 맥락에서 행정절차법에 따른 기본권 적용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는다. 아무리 네가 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행정절차법을 전면적으로 정배제하는 것은 아니고 성질상 거치기 곤란하거나 이미 행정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거친 부분에 한해서만 행정절차법 적용이 배제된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기억 포인트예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기억 포인트는 요 세 번째 요놈이 딱 시험에 나오기 좋아요. 그러니까 직위해제 처분은 실제 요 판례를 이끌어낸 요 사안이 그 해당 공무원이 직위해제 처분에 대해서 다툰 사례였거든요. 자, 그런데 결론은 직위해제 처분은 요거는 행정절차법 적용이 안 된다라는 것이 마지막 세 번째 기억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정리할게요. 첫 번째, 자, 요 부분 좀 성적 부적절한 부분. 우선 특별 권력관계에 해당하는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징계와 그 밖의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라는 것이 행정절차법의 기본 태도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공무원 되셔가지고 여러 가지 불이익 같은 거 혹시나 받으면은 행정절차법에 따른 보장을 해주세요. 이런 얘기 못한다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기억 포인트. 두 번째, 세 번째는 판례예요. 다만, 자, 판례입니다. 다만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처분이라도 행정절차법 적용이 전면 배제되는 것은 아니다. 성질상 행정절차법을 적용하기 곤란하거나 다른 법에서 행정절차법에 준하는 절차를 거치도록 하는 경우에만, 그런 경우에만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판례 입장. 이게 두 번째 기억 포인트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직위해제 처분은 다만 아쉽게도 직위해제 처분은 이거는 성질상 행정절차법을 적용하기에 곤란한 그 경우에 해당하므로 직위해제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에 따른 보호를 받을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직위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 적용이 안 된다라는 것이 마지막 세 번째 기억 포인트입니다. 자, 요거 시험에 제가 볼 때는 시험에 나오기에 딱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원칙과 판례, 요 원칙과 판례. 원칙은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처분 적용 안 돼. 행정절차법상 원칙.
그 다음에 판례는 그 원칙을 비틀고 있다. 전면 적용 배제는 아니다. 일정한 경우에만 행정절차법 적용 배제되는 것이다. 다만 아쉽게도 직위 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 적용해서 공무원 보호 못 해준다. 직위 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 적용 안 받아도 괜찮다. 이게 세 번째입니다. 자, 요거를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한 10번은 반복한 것 같은데 한번 세월을 보시죠. 제가 몇 번 반복했는지. 그만큼 제가 볼 때는 요거 딱 나오기 좋아 보입니다. 이게 아직까지 우리 경찰 채용시험에서는 요거 안 나왔는데 진짜 요거 나올 것 같아요. 처음 나오기 딱 좋은 부분입니다. 자, 아무튼 여러 번 강조드렸으니까 요까지. 자, 지금 오늘 한 거 그렇게 뭐 엄청난 이렇게 많은 내용을 한 거 아닙니다. 행정절차법의 뭐 내용과 그 행정절차법의 구체적인 절차 이런 건 아직 공부 안 했고요. 이런 행정절차법을 적용할래 말래, 네, 그 부분입니다. 행정절차. 자, 첫 번째 행정절차라고 하는 것은 뭐 처분 신고 등등 다 포함하는데 안 되는 것, 조사, 행정조사와 공법상 계약에 대해서는 행정절차가 아니니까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 그 다음에 국회법원 헌재 선관위 감사원의 작용에 대해서는 다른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 다른 특별법이 있는 경우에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 국민한테 좀 비밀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국가안전보장 등에 관련된 경우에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한다. 자, 그 다음에 일반 통치권이 아닌 특별 권력관계, 특별 통치권에 근거하는 경우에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하는데, 마지막으로 지겨우시겠지만 한 번만 더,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상 징계처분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하는데, 우리 판례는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처분이라도 행정절차법 적용이 전면 배제되는 것은 아니고 성질상 적용 곤란하거나 불필요한 경우 또는 다른 법에서 이미 행정절차법에 준하는 절차를 거치도록 하는 처분의 경우에만 적용 배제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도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직위 해제 처분의 경우에는 행정절차법을 적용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것이 끝. 네, 끝났고요. 자, 바로 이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뭐 수십 번씩 반복 안 하면은 좀 더 빨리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을 마주보고 있진 않지만 딱 느낌이 와요. 지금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옵니다. 이걸 확 바로 알아듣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시간 들여서라도 계속 좀 아예 그냥 귀에 박히라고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로 한 번 더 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1번. 자, 행정절차법 적용 범위에 관련된 설명 중 가장 옳은 것은?
자, 옳은 거 고르는 문제네요. 자, 행정절차법상 뭐 처분, 신고, 확약, 위헌사실 공표, 행정계획, 입법예고, 행정예고, 조사, 공법상 계약 및 행정지도 절차, 요런 것들을 행정절차라고 하고, 이런 행정절차에 대해서는 다른 법에서 규정이 없으면 그러면은 행정절차법을 따른다. 자, 큰 틀은 그러하죠. 행정절차에 대해서는 다른 법에서 특별한 규정 없으면은 행정절차법을 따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행정절차가 뭔데? 아, 공무원들이 하는 요런 작용의 절차가 바로 행정절차야. 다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거 외우기가 좀 힘드니까 굳이 그걸 외우는 거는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뭐를 외우라고? 조사까지 해가면서 계약 안 한다. 요걸 외우면 된다 그랬죠. 행정조사, 행정절차 아니고 조사까지 하면서 뭘 안 한다고? 계약 안 한다고. 그렇습니다. 행정조사하고 공법상 계약, 조사까지 해가면서 계약하는 거 안 한다. 네, 요거는 행정절차가 아니다라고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네, 1번 틀린 거 보이실 거고요. 다음 2번 국회 또는 지방의회 의결을 거치거나 동의 승인을 받아서 행하는 사항, 국회네요. 그 다음 법원 또는 군사법원 재판에 의하거나 그 집행으로 행하는 사항, 국회 법원. 그 다음에 헌재, 심판을 거쳐 행하는 사항, 선관위 의결 거쳐 행하는 사항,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 이거 뭡니까? 다른 헌법기관이잖아. 다른 헌법기관의 작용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 적용 안 합니다. 네, 다른 헌법기관 다 빼요. 자, 그리고 마지막 감사원은 대통령에 소속하는 행정부 소속 기관은 맞습니다. 감사원법에 보면은 감사원은 대통령에 소속하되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럼 행정부 소속 기관 맞지 않아? 예, 맞습니다. 맞기는 맞는데 요 놈은 좀 특별하다 그랬죠. 감사원 같은 경우에는 네, 직무상 독립성이 워낙 강하게 요구되기 때문에 감사원은 좀 특수성이 있는 행정부 소속 부처예요. 따라서 감사원의 작용에 대해서도 행정절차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국회, 법원, 헌재, 선관위 플러스 감사원까지 요런 국가기관들의 작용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감사원도 적용하면 안 되고요. 3번 형사, 행형, 보안처분. 네, 요런 것들은 행정절차법을 적용하지 않는 것이 맞죠. 형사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 그 다음에 행형에 대해서는 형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보안처분에 대해서는 보안관찰법, 다른 특별한 법률이 있기 때문에 요런 처분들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 적용하지 않는 것이 옳죠. 3번이 옳은 지문이고요. 4번 국가공무원법상 직위해제 처분은 당의 행정작용 성질상 행정절차를 거치기 곤란하거나 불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항 또는 행정절차의 준한 절차를 거친 사항에 해당하므로, 네, 직위해제 처분, 직위해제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적용 안 해도 괜찮아요. 4번 틀렸습니다. 자, 4번이 어떤 맥락이라고? 원래 행정절차법은요, 우리 행정절차법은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따른 처분에 대해서는, 불이익한 처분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딱 선언하고 있습니다. 원래 행정절차법은 공무원 징계 처분에서는 적용 안 해요. 근데 판례가 좀 비튼다 그랬죠. 왜? 공무원 여러분들도 일반 국민으로서 행정절차법에 따른 절차적 기본권을 보장받아야 할 필요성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판례가 뭐라 그랬냐면은 아무리 행정절차법이 공무원들 징계 처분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선언한다고 하더라도, 자, 두 번째 포인트, 전면적으로 적용 배제하는 것은 아니다. 성질상 거치기 곤란하거나 또는 행정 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이미 거친 경우에는 그때는 적용하지 않는 것이지, 그때 적용하지 않는 것이지 전면적으로 적용 배제하는 것은 아니다. 여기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그 사건, 그 판례를 만들어낸 그 사안에서는 그 공무원 직위 해제 처분이 문제가 되었는데, 그 공무원 직위 해제 처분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직위 해제 처분은 성질상 절차 거치기 곤란하거나 행정 절차의 준원 절차를 거치는 사항에 해당한다라고 보면서 직위 해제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절차법 규정이 적용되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한 것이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정말로 진짜 과장 안 하고 10번쯤 반복한 것 같습니다. 오늘 사용 들으신 분들은 지금 요거 하나만큼은 딴 거 다 잊어버리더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반드시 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볼 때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일단 오늘 사역경 특정한 쟁점에 너무 편중된 느낌이 있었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좀 기억에 각인 남겨드리고 싶어서 좀 여러 번 반복해 봤는데 오늘 사역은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좀 확실히 기억이 남았으니까 <laughs> 그래서 좀 기억이 남았어야 되는데요. 자, 아무튼 오늘 사역경 절대 진짜 까먹지 마십시오. <laughs> 요 마지막 포인트만큼. 근데 솔직히 요 마지막 제가 강조드린 포인트는요, 좀 어렵기는 해요. 법이 있고 그리고 법을 비틀고 있는 판례가 있는데 판례조차도 또 한번 변화를 또 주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가 왔다 갔다 법이 다르고 판례 원칙에 따르고 해당 사안에 관한 적용 결과가 달라가지고 진짜 여러분들을 상당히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판례가 맞기는 한데, 그래서 여러분들 좀 각별하게 좀 기억해두라고 좀 강조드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사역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하장님 필화까지 하시고 이까지 와주셨습니까? 아이고, 좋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아무튼 네, 서류 준비도 잘 만전 잘 기회 주시고요. 자, 오늘 사경은 네, 요걸로 마치도록 하고, 네, 지지님도 정리 잘 해두시고요. 내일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구독도 부탁드리고, 네, 하장님 <laughs> 인사드리러, 네, 인사, 아유, 감사드립니다. 여유 되시면은, 저기 뭐야, 노량진에 계시면은 한번 놀러 오시면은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자꾸 말이 길어지는데 요걸로 끝맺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로 끝맺음 하도록 하고 내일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뵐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정씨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